그러면 이 상호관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딱 하나. 그게 바로 저는 국채금리라고 생각하고요. 사월 구일에 상호관세를 구십 일 연기한 것도 어떤 나라와의 협상이라든가 뭐 뭔가 무슨 다른 나라의 관계 이런 거랑 전혀 관계없거든요. 국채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렇게 된 거고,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국채금리가 너무 높다 낮다 이런 거에 대한 관심도 별로 없어요. 그때 당시에 국채금리가 사 점 오 갔는데 증시가 이걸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증시가 막 폭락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밀려난 거지. 앞으로 뭐 이런 금리가 내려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거 파월만 자른 다음에 기준금리 낮추면 시장금리가 날아, 내려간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게 무서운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상호관세는 만약에 어, 미국의 뭐 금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움직여서 주가가 흔들린다. 그 경우에는 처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번에 상호관세를 상당 부분 자기의 뜻대로 좀 관철을 해서 상당 부분 실현하려고 하는 국가들이 꽤 많을 겁니다. 그 이유는 어디까지나 세수 확보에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이게 뭐 이제 협상을 잘하냐 못하냐 이런 것보다 미국의 경제 상황, 특히 미국의 국채 상황 그리고 증시 상황이 우리한테 너무나도 중요한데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는 정말 앞으로 이제 미국의 모든 경제 지표에 달려있다라고 보여집니다.